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은 로블록스 배드워즈 오늘 해볼 컨텐츠는 한 시간 동안 몇 승을 할 수 있을지, 만약 제가 빡게임을 한다면 한 시간 동안 몇 승을 할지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자, 이걸 누르는 순간 타이머를 시작할 거예요. 하나, 둘, 셋. 자, 매칭 시간 포함해서 저는 과연 몇 승을 할 수 있을지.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, 그럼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 Thank you. 잠깐 돌아갔다가 피 좀 채우고 피 좀 채우고 바이바이. 잠깐만 친구, 잠깐만. 오우, 야, 큰일 날 뻔. 오케이, 잡았고. 이야, 에메랄드 열두 개. 안녕. 잘 가고. 어, 뭐야, 나 순간이동이 안 됐어. 오, 잠시만. 큰일 날 뻔. 내려와. 뭐야, 죽었는데? 저 친구는 어떻게 올라왔디야? 안녕? 잘 가. 오케이, 저 친구 한 명 남았네요. 빨리 끝냅시다. 난 침대 좀 캘게. 바이바이. <laughs> 오케이, 일 승. 얘들아, 싸우면 안 돼. 음, 싸우면 안 된단 말이야. 어, 뭐야, 실패했다. 아니, backstep 어렵네. 왜 이렇게. 뭐야, 혼자 떨어졌어. 오우야, 이 친구 뭘 좀 칠 줄 아네. 바이바이. Come on. 뭐야 얘. 빨리 죽여야겠는데?
저 친구가 올 것 같거든요. 바이바이. 끝난단 말이지. <laughs> 뭐야, 혼자 떨어졌어. Hello. 바이바이. <laughs> 왜, 왜 어디가? 바이바이. 얘들아, 싸우면 안 돼. <laughs> 얘 뭐야? <laughs> 한칸 브릿지 않은데? 바이바이. 맞아줄 거 같냐? Hello. <laughs> 이렇게 할 줄 몰랐겠지? 바이바이. 친구, 내가 왔다. 바이바이. <laughs> 왜 지금 이렇게 높게 뛰어올라? 알려주세요. 응, 안 가. 오, 뭐야, 이 친구 공중에서 두 대 때렸네. 바이바이. 난 너의 침대를 가지러 가겠어. 저기 좋더라. 바이바이. <laughs> 안 쫓아오네. 오, 좀 할 줄 아네. 철갑이니까 지금 죽여야 된다. 이렇게 잡았고. Hello. 바이바이. 봅시다. 이게 거리가 안 되네. 꿀팁, 여기서 하면은 다섯 개 이렇게 캐집니다. 안녕. 바이바이. 이 침대를 뚫어놓고 뚫어놨는데 뭐 하는 애지? 이렇게 잡았고. 바이바이.
바이바이. Hello, 여기 있지롱. <laughs> 못 올라오지롱. 막혔는데 내려올 거잖아. 바이바이. <laughs> 바이바이. 오, 씨, 미친. 침대를 주네 그냥. 아니고 내가 왔다. 아이고, 어우, 클릭 빨라. 어우, 잘한다. 어우, 잘한다. <laughs> 혼자 죽었는데? 아유. 그리고 여기서 계속 뒤로 갑니다. 뒤로 가요. 오, 오, 오. 때려. 아씨. 바이바이. 초록이 집 어딨어? 저기다. 살려줘. 살려줘. 바이바이. 오, 끝났다. 결아, 빨리 후딱 끝내고 퇴근 좀 하자. 왜 다리가 없어? 지지.
오케이. 어이씨. 뭐야 쟤. 살았네. 홍성 있냐? 이, 엔더 진주가 있네. 와씨, 저걸 살았어? 오, 와, 이걸 이겼다. 뭐야, 어디까지 올라가? <laughs> 아니, 뭐야, 얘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야? 적당히 올라가야지. 그렇게 높게 올라가면. 바이바이. 얘가 가죽, 가죽 갑바네. 나이스. 와, 완벽했다. 질계산. 뭐 깔아놨니? 뭐야 얘. 떨어져라 그냥. 바이바이. <laughs> 바이바이. 어디 갔어? 지.
They'll be calling me royalty. They'll be calling me royalty.